아, 그런 말이 있어요. 집에 가서 이 사람이 깔끔한지를 보려면 수전을 봐라. 수전 보이세요?
물때 하나 없어요, 진짜로?
다 배치를 해봐요. 누끼 따가지고.
<laughs> 어? 선 정리를 지금 <laughs> 엄청 깔끔하게 하셨네요.
전국내방자랑.
전국내방자랑 서울에서 월세 얼마 내시나요?
전세 일억 육천이요?
집장 좀 해주세요.
저희 집은 진짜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.
집강 좀 가도 될까요?
네, 따라오세요. 저는 서른한 살 개발자고요. 강서구 칠 평 오피스텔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. 개발자 집 같지 않은 깔끔한 공간이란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. 저는 로봇을 개발하는 엔지니어고요. 그 식당 가보시면 서빙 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택배를 배송해주거나 음식을 배송해주거나 그런 로봇도 설계하고 있습니다.
이 집을 꾸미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게 뭐예요?
네. 제가 미니멀리즘을 추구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를 하면서 조화롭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 고려를 했어요.
네. 미니멀리즘이라 하셨는데 얼마나 깔끔한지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, 여기?
네.
오! 어? 그렇게 미니멀리즘 같지가 않은데.
밑에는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뒀고, 네, 물을 제가 다 사서 마시거든요.
아, 여기 쓰레기통? 네.
물 사면 다 채워놓고, 그리고 저는 와이파이를 여기다가 뒀는데, 요즘 아마 신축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들 보면 보통 여기서 랜선이 나올 거예요.
오, 이거 좋은 아이디어네요. 그리고 이거 붙어있는 건 뭐예요?
이거 좋아요.
오, 이거 택배칼.
이거 금속이 아니고 이게 세라믹이에요. 그래서 날카롭지 않아서, 근데 박스는 엄청 잘 잘리고, 딱 해서 택배를 이제 안에 안 가지고 들어가고 현관에서 다 까고.
아, 이거. 오, 좋네요, 이거.
그리고 이거 진짜 추천하는데 이거예요.
네. 이게 뭐예요?
스위퍼 더스트라는 거예요. 먼지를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털어내면 먼지가 어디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얘는 이제 여기다 다 달라붙어요. 네.
먼지가 날리는 게 아니라 붙으니까 더 깔끔한 거네요.
네. 맞아요.
자, 여기 그럼 여기 현관이고 쭉 보면 이제 여기가 화장실, 그리고 여기 주방인 거죠?
네. 네. 네, 맞아요. 상부장은 이제 종류별로 정리를 좀 해놨어요.
오. 오, 와. <laughs> 여기도 진짜 깔끔하게 하셨네요.
하부장이 수도 배관 때문에 이렇게 좁아요. 바로바로 꺼낼 수 있게 이런 랙을 사서 다 끼워놨고, 도마나 쟁반류들도 잘 넘어지니까 여기다가 해놨고, 근데 얘네들이 밖에 나와 있으면 막 물이 튀고 기름 튀고 그래가지고 달아가지고 끼워놨어요.
저건 뭐예요? 요, 요 넓은 판은?
요거요? 기름, 기름 튀는 거 가리는 용도인데 어차피 얘를 또 씻어야 되거든요. 어차피 두 번 일을 해야 되는 건 똑같아서 그냥 하고 여기를 다 닦고 하는 편이에요.
저건 뭐예요? 분무기?
청소, 청소할 때 전부 다 소주로 해요. 기름때가 잘 지거든요. 프라이팬 닦을 때도 무조건 이걸로.
그럼 중간중간 소주를 리필하시는 거예요?
그쵸. 그리고 요거 괜찮아요. 사실 건조대 놓을 공간이 이것밖에 없는데 여기에 딱 적당한 게 있더라고요.
네.
안 쓸 때는 그냥 접어 놓을 수도 있어서.
아, 이렇게 되면 또 여기 밑에도 추, 추가로 할 수 있고.
네. 네, 맞아요.
청소용품이 종류별로 있네요?
네, 각자 역할이 다 있어요. 그냥 일반 곰팡이 제거제, 스텐 전용, 이제 수전이나 이제 뭐 샤워기 쪽. 얘네들은 자주는 안 쓰지만 필요한 것들. 아, 그런 말이 있어요. 집에 가서 이 사람이 깔끔한지를 보려면 수전을 봐라. 수전 보이세요?
물때 하나 없어요, 진짜로? 지금 줄눈에도 물때가 하나도 없거든요?
바이칸이라는 청소솔인데 줄눈 청소할 때나 사실 어디든 청소할 때 너무 좋아요.
여기도 약간 이런 걸 다 직접 다신 거예요? 약간 이런 걸이를?
네, 요건 다 부착형이라서 다 달았고 이것도 좋아요.
뭔데요?
기본적으로 달린 건 이렇게 주름 있는 거 아시죠? 그게 근데 그 사이사이에 물때가 엄청 많이 껴요.
아, <laughs> 아, 물때 안 생기게 이걸로 하신 거예요?
보면. <laughs> 네.
물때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.
쌓여버리면 잘 지지도 않고 하루에 한 십 초, 이십 초씩 투자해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쪽 공간은 제가 크게 세 개로 나눠놨어요.
네.
이제 홈 카페 존, 그리고 식탁 존, 그리고 침대 존 이렇게.
음.
여기는 홈카페 존이고요. 제가 그 드립 커피를 좋아해서 관련된 장비들을 다 모아놨어요. 이제 그라인더, 원두를 가는 그라인더, 전기 포트, 그리고 dripper랑 서버 이렇게만 있으면 이제 드립 커피를 내리실 수 있어요.
홈카페를 구성하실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신 게 뭔가요?
네. 색깔을 많이 안 쓰는 거. 제가 정한 색깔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. 화이트랑 우드랑 블랙. 메인이 되는 것들은 대부분 그 색깔로 통일을 해놨고 이 아이템들의 브랜드가 다 똑같아요.
통일하신 거예요, 일부러?
네. 어차피 그 회사에서 이 제품들을 만들 때 다 같이 하라고 만든 느낌이에요.
근데 보통 자취방에는 캡슐 커피를 많이 쓰시던데 직접 이렇게 내리시는 이유가 있나요?
네. 아, 아 처음엔, 처음엔 저도 국민 커피 머신 있잖아요. 그거를 사서 먹었어요. 근데 그것도 맛있게 먹다가 다양한 원두의 세계에 눈을 떴고 이제 매일매일 내려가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. 아침마다. 그때 이제 잠도 깨면서 아침을 딱 시작하는 느낌이 좋아서 이제 잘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거 하나 소개하고 싶어요. 나사는 아닌데 진짜 얇은 핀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를 박으면 진짜 상처가 진짜 조금 남거든요.
네.
그래서 월세집이나 전세집에서 이제 선반을 걸 때 되게 좋아요. 보통 선반 걸 때 꼬꼬핀 많이 쓰거든요. 그냥 꼬꼬핀 이렇게 무거운 거 버티지 못해요.
하중을 잘 버텨주나요?
네, 이게 개당 이 킬로그램라고 하더라고요.
오.
이제 무게 또 다 쟀죠.
오, 아, <laughs> 칼같이 재가지고.
<laughs> 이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여기도 예쁜 컵들이랑 접시들이랑 다 모아놨어요.
예쁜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집안에 물건을 들일 때 기준이 있나요?
네. 제가 그래도 원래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사는 스타일이라서 다 배치를 해봐요. 누끼 따가지고. <laughs> 여기서 누끼 딴 게 뭘까요?
<laughs> 어? 맨 처음 꾸미시는 거?
여기서.
느끼던 거? 이거, 이거죠, 이거죠.
맞아요.
<laughs> 아, 대, 아, 대박!
딱 치우면 제가 이제 색상을 뭘 할까? 의자를.
<gasps> 대박!
<laughs> 이불 이제, 이불도 이제 여러 가지 조합을 하고 이제 뒤에 있는 이불이 탄생이 했고요.
<laughs> 대박이다.
이렇게 움직입니다.
누끼를 따가지고.
네. 이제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한 번에 알 수 있어서 이렇게 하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.
아, 일,
요건 제가 제일 아끼는 건데 한국에서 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근데 교토 가면 좀 저렴한 가격에 이제 재고도 많아서 좀 구할 수 있거든요. 이거 다 스마트 조명으로 돼 있어서 핸드폰에 다 등록이 돼 있어요.
오!
아카리 조명 키면 구글 스피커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여서 네, 한번 해보세요.
우와! 어, 그래요? 어떻게, 오케이, 구글. 조명 다 켜줘.
네, 알겠습니다.
우와!
조명 세 개의 전원을 켭니다.
저기도 켜줘.
오, 이것도 다 켜졌네요?
네, 각각 또 제어할 수 있고 한 번에도 할 수 있고.
대박. 어, 이 뿌듯하신 이 표정. <laughs> 다음은 여기 책상존이죠?
<laughs> 네. 어, 식탁존입니다.
아, 네, 식탁존.
정확히는. <laughs> 원래는 막 저기서 뭐 보-, 보면서 먹는다고 저기 가져가서 먹고 그랬는데 여기 더러, 더러워지기도 하고 <laughs> 대학생 때 <laughs> 컴퓨터 보면서 먹는 그런 느낌이 나서 그래서 딱 밥 먹는 공간으로 딱 한정을 지어놨어요. 근데 요 가구가 제일 괜찮아요, 진짜. 디자인 가구를 입문하려고 막 찾아보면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돼요. 얘는 그래도 originality도 있으면서 그 입문하기에 괜찮은 가격대고 퀄리티도 너무 좋아서 탁이 오십만 원대고 의자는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?
디자인 가구로 입문하시고자 했던 이유가 있나요?
네. 저는 항상 어떤 물건 살 때 오래 쓰는 걸 좀 중요시해요. 물건 자체 퀄리티가 좋아야 오래 쓰고 싶은 마음도 생긴다고 생각을 해서 오래 즐기려고 미리미리 샀습니다. 다음 존은 침실 존인데요. 대학생 때 이제 슈퍼 싱글에서만 자다가 너무 작은 거예요. 무조건 퀸으로 <laughs> 사야겠다.
음.
그래서 그냥 주저없이 퀸으로 사이즈로 샀어요. 그래서 이게 배치가 여기 말고 아무 데도 갈 수가 없어요, 얘가.
아, 커가지고.
네.
또 여기 침실 쪽을 구성하실 때 신경 쓰신 게 있나요?
네. 바로 얘죠.
이 조명?
달 조명. 이 전구를 빼는 방법이 사실 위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전선을 빼거나 해야 되는데 이제 전셋집은 그럴 수가 없으니까 따라가 보시죠.
네. 아우. 선 정리를 지금 <laughs>
내려와서 여기까지. <laughs> 이제 멀티탭까지.
엄청 깔끔하게 하셨네요.
쓰리엠에서 나온 선정리 용품인데 이게 뗄 때도 완전 깔끔하게 떼지고 접착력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쭉 와서 몰딩 뒤에다 딱 숨겨놨거든요. 이쪽에서 보면 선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
진짜 얘만 달랑 나와 있네요.
네, 모든 가전제품의 정리 핵심은 선 정리를 잘하는 겁니다. 선만 깔끔하게 해도 집이 좀 더 깔끔하게 보여요.
여기도 이렇게 선 정리 벨크로 딱 묶어가지고 해놓으시고.
네. 어, 저기도 많아요. 여기 다리들 다 묶어놨습니다.
와.
제 일 자체가 근데 선 정리할 일이 많아요. 로봇 안에 들어가는 선들 막 정리도 해야 되고 해서 그냥 습관적으로 하게 됐습니다.
아.
여기는 이제 데스크 존인데 보통 이제 본체 보면 앞에 이게 메쉬로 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그게 저는 별로 보기가 싫어서 앞에 다 막혀 있는 걸 샀어요.
이 배경사진은 다 직접 찍으신 거예요?
맞아요. 요거는 친구 찍은 거고 여기는 아까 여기 선반이랑 식탁 존을 제가 디카로 찍어서 잘 나온 것들 딱 추려서.
와, 근데 방금 또 발견한 거 하나 있는데.
네.
가리다 못해 키보드 자판까지 안 보이는 걸 사셨네요?
어? 그 눈치채셨군요. 이거 측각이라고 해요.
측각.
이 또 쓰다 보면 얘는 지워지잖아요.
맞아요.
그, 그게 별로 안 좋아서 측각 키보드로 샀습니다. 그리고 키보드 커버인데 요거는 이제 키보드 살 때 딸려온 거예요. 여기 사이사이에 먼지가 엄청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항상 쓰고 난 다음에 덮어두고 이제 쓸 때만 빼놓고 합니다. 네.
오.
전국 내방자랑.
짠.
짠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아이엔티제이예요.
아이엔티제이.
왜 웃으세요?
어쩐지 줄자로 막 재시고 막 선 정리 깔끔하게 하시는 거에서 약간 좀 티제이의 향기가 나긴 했어요.
음. 맞아요.
음.
어쩔 수 없어요.
그럼 자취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저 대학교 올라오면서 했으니까 딱 십 년 됐어요.
원래 자취하실 때도 집을 이렇게 예쁘게 꾸미셨어요?
아니요, 처음에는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. 그 예전에 대학생 때 자취방은 진짜 그냥 잠만 자는 어지러져 있는 그런 데였고, 인테리어는 관심이 없었지만 원래도 예쁜 제품 같은 걸 좋아했어요. 전자기기 같은 것도 예쁜 걸 좋아하고 영역이 점점 넓어진 거죠. <laughs>
음, 정리를, 정리를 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음. 일단 제 그 인테리어 철학이 덜어낼수록 제일 예쁘다 라는 철학이 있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리는 따라오는 것 같고, 일단 지금 엄청 수납장이 엄청 많은 편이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이게 되게 쉬운 인테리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집에 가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빌드업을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어요.
그럼 마지막으로 이 집이 나한테 주는 의미가 있나요?
네. 지구상에서 제일 편한 공간인 것 같아요. 사실 아무리 좋은 호텔을 가고, 근데 부모님 집도 사실 되게 편하거든요, 가면. 근데 요즘은 이제 부모님 집보다 저희 집이 편해요.
그렇죠.
<laughs> 이제 언제든 와도 너무나 편한 공간이라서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공간입니다.
자, 오늘의 자랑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저희 집은 강서구에 있는 칠 평 오피스텔이고 전세 일억 육천입니다. 홈카페 존과 미니멀하게 꾸며둔 아늑한 공간이 자랑입니다.
이 중에서 여러분의 기억에 남았던 자랑은 무엇인가요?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 안녕!
안녕.
집에서 이런 걸 타는 게 너무 신기해.
네.
<laughs> 진짜 이 그네를 매일 타세요?
네, 매일 타고 있어요.
어쩌다가 그네를 여기 설치하시게 된 거예요?